참여하시기 바랍니다. 잠시 후에 만나요. 안녕!
야, 우리 하이 구름 아빠 초록색인 게 벌레가 안 먹은 거야?
아빠가 갈게.
엄마, 나 하나 찾은 것 같아. 아빠, 나 하나 찾았어, 칼로.
Good. 오, good.
깨끗하지? 아빠, 바구니 내가 나한테 줘. 아빠, 나 세 개 찾았어.
엄청 많네.
우리 곧 있으면 바구니가 넘칠 것 같은데? 찾았다. 밑에 가자. 아빠, 밑에. 어서 크죠?
오.
아빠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! 네, 같이, 아니야. 시작. 하나, 끝. 아! <laughs> 시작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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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예, 내려가실 준비하시면 되겠네. 예.
수염 먹어버렸네?
우와, 우와. 뭐가 제일 재밌었어?
체험 다 하기 싫어요.
체험 없어요. 끝났어요. 더러워 죽겠네, 근데. 그만 빨어.